이제 자사주 사놓고 쥐고만 있으면 안 됩니다. 1년 안에 무조건 소각. 이게 바로 바뀐 상법의 핵심이에요. 2025년 7월 국회에서 자사주 소각 의무화가 담긴 상법 개정안이 발의됐습니다. 이제 기업이 자사주를 사들이면 1년 이내에 소각하지 않으면 불법. 왜 이렇게까지 바꾸는 걸까요? 자사주를 소각하면 발행 주식 수가 줄어들고 주당순이익이 상승합니다. 주가도 오르고 배당금도 늘고 투자자 입장에선 직접적인 이득이에요. 그리고 기업이 우리 주식 저평가됐다는 강력한 신호를 보내는 셈이죠. 특히 신영증권이나 부국증권처럼 자사주 비중이 높은 회사들은 벌써 주가가 치솟고 있습니다. 그동안 기업들이 자사주를 경영권 방어용으로 쥐고 있었는데 이젠 그걸 못하게 되니까 지배구조도 투명해지고 주주 친화적 경영으로 전환되는 거예요. 이 변화, 단순한 회계 개정이 아닙니다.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코스피 5000 시대로 가는 첫걸음이죠. 자세한 내용은 관련 동영상을 참조하세요.